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다들 건강하시지요? 2023년 5월 11일자 매일경제신문에 따르면 국민 10명 중 9명 가까이가 제품 구입 결정 시 해당 제품을 만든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고려하는 것으로 나타났대요. 또한 58%의 국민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행 수준이 과거에 비해 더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집계됐어요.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여론조사기관 모노리서치의 자유시장 경제와 기업 역할에 관한 국민인식조사를 의뢰했어요. 그래서 지난달 12일에서 17일 사이에 국민 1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87.3%가 사회적 책임의 이행 수준이 높은 기업의 제품을 우선 구매하겠다고 답을 했어요. 기업의 사회적 책임 이행 수준과 구매는 무관하다는 응답은 9.9%에 불과했고요. 기업의 본질적 역할에 대해서는 투자와 고용 확대, 이윤 등 경제적 가치 창출, 사회적 책임 강화를 통한 국민 삶의 질 개선, 사회 불평등 완화 등의 순으로 응답이 많았어요. 향후 기업들이 강화해야 할 사회적 책임 분야로는 고용 안정 양질의 일자리 제공, 오염 방지 기후변화 대응, 법규 준수와 윤리경영 등을 제시했어요. 상당 부분 워너비그룹이 가고 있는 행보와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워너비 데이터 주식회사의 주식을 기부받은 캥거루 재단은 최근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반기 동안의 활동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아요. 1. 위기의 청소년 소통위원회 창립 발기인대회. 2. 대전광역시 위기의 청소년 정책토론회. 3. 한국사립초중고등학교 법인협의회 대전광역시지회 업무협약 체결. 4. 국제구호기구와 전략적 파트너십 및 후원협약. 5. 사단법인 안호복지재단 후원금 및 후원물품 전달시. 6. 바로세움 대안학교 후원금 전달. 7. 미래의 꿈과 희망 청소년과 함께 원도심 경제살리기 콘서트 주관. 8. 캥거루재단 국제휴먼클럽과 업무협약. 위와 같이 캥거루재단은 최근 광폭행보를 하고 있어요. 캥거루재단은 위기가정 청소년의 생활지원과 생계지원을 넘어서 생활 컨텐츠를 기부받아서 위기가정 청소년에게 제공하는 게 주요 업무예요. 그래서 왕따에서 벗어나 일반의 가정 아이들과 동일한 혜택을 누리고 평범한 삶을 영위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또한 이 모든 것을 기부에 의존하지 않고 자생적 복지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기 시작한 것인데 현재의 워너비 데이터가 바로 그것이지요. 애초에 태동이 사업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역을 위한 것이었어요. 이제 하반기부터는 각 지역 지부장을 통해 위기가정 청소년 생활 컨텐츠 지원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해요. 이 일은 2009년부터 2012년까지 전국적으로 시행되었었지만 재정난으로 실패했던 쓰라린 아픔이 있었어요. 2016년부터 다시 시작하게 된 이 일은 2019년에 본격화하려고 했지만 코로나로 일시중지 상태에 있었어요. 이제 코로나의 위협이 거의 풀려 다시 시작하게 된 캥거루재단의 행보에 박수와 기대를 모아보아요. 오늘 주은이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다른 영상에서 봬요.